9, 8, 7, 6, 5, 4, 3, 2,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2분 7초면 누리호는 고도 59km에 올라서 1단 연소를 끝내게 됩니다.
비행 정상.
그 첫 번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힘차게 창공을 가르고 있는 모습 여러분께서 보고 계십니다.
예. 누리호의 비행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1단 분리 이륙 개시 2분 7초 후에 고도 60km에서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지금 따라가면서 보고 있습니다.
일단 1단 추진체의 이 엔진은 힘차게 불을 뿜었습니다.
최대 동압 통과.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
최대 동압 구간을 통과했다라고 지금 announce가 나왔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동압이라는 거는 속도와 고도의 함수입니다. 그래서 저궤도에서 지금 대기 밀도가 높을 때 특정 속도에서 이제 비행체가 겪는 하중이 최대가 되는 지점이 존재하는데요.
예.
그 부분을 지금 구조적으로 문제 없이 통과를 했다라는 announce가 있었습니다.
네. 붉은색 형태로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창공을 가르면서 조금씩 저희 시야에서는 흐려지고 있는 모습. 누리호 오후 4시에 예정대로 발사가 됐고요. 힘차게.